자, 37번 볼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원 O랑 O'이 있는데 동시에 접하는 접선을 긋고 접점을 각각 AB라고 했을 때 선분 AB의 길이가 루트 13이다. 양수 R을 구하시오. 자, 이런 문제도 푸는 방법이 정해져 있어요, 얘들아. 동시접선, 공통접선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이런 공통접선이 있으면 여기서 삼각형 하나 만드는 거야. 직각삼각형 하나 만드는 거야. 그럼 봐봐, 얘들아. 이 접점은 항상 특이한 점이야. 특이한 점. 그래서 접점이 나오면 이어볼 생각을 해야 돼. 근데 난 좀 더 가볼게, 그냥. 쭉 이렇게 이어볼게. 여기도 원점에서부터 이렇게 쭉 이어볼게. 근데 얘는 밑에는 하나를 이어놨으니까 딱히 의미가 없어서 나는 이거 다시 지울게요. 잘 봐, 얘들아. 잘 봐. 얘랑 평행하게 내가 이렇게 그어볼게. 요거 있지, 요거. 요거 그대로 얘랑 똑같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그대로 내린다는 소리야. 그럼 여기 접선이었으니까 여기 몇 도야? 90도야, 그치? 자, 그러면 또 머리 이어보고 싶지 않니? 이 중심하고 이 중심 이렇게 이어보고 싶지 않아? 맞죠? 그럼 이제 쓰라는 거 써볼게. 잘 봐봐, 얘들아. 지금 확대해서 봐, 얘들아. 자, 이 길이가 뭐야? 이 길이 1이죠, 1. 요만큼이 1이야, 그러면. 맞니? 그 다음에 요만큼은 O'의 반지름이니까 그냥 R이야. 그럼 내가 지금 보고 싶은 게 뭐냐면 이 직각삼각형이야. 이렇게 생긴 요 직각삼각형 보고 싶은데 여기가 O'이고요. 여기는 뭐라고 돼 있는 거니? 여기 P, 다른 거 그냥 P라고 할게. 여기는 O라고 할게요. 요 점이 P야, 요 점. 자, 그러면 여기는 R 플러스 1이야. 그렇게 세팅을 했으니까. 그 다음에 얘가 문제야, 얘. 얘. 근데 AB의 길이가 루트 13이라며. 이 길이랑 이 길이랑 어때? 얘랑 똑같잖아, 그치? 여기 루트 13이야. 그리고 5' 5는 뭐야? 중심 사이의 거리지, 서로. 그럼 얘는 0,0이고요. 얘는 마이너스 5,2니까 두 점 사이의 거리 쓰면 되잖아, 그치? 그럼 루트 25에다가 4 더하니까 29가 되네요. 그럼 이렇게 길이가 되는 거야. 맞니? 그럼 피타 쓰면 되지. R 플러스 1의 전체 제곱에다가 13 더했더니 29가 됐다. 그럼 R 플러스 1의 제곱은 16이다. 그럼 이거 전개하는 사람 바보야, 그치? 자, R 플러스 1이 4 또는 마이너스 4인데 당연히 R은 여기 문제에서 안 주어 있어도 이렇게 양수 R이라고 안 주어 있어도 반지름이 어떻게 음수겠어, 그죠? 그러니까 얘는 당연히 안 된다. 얘가 될 거다. 따라서 R은 몇이다? 3이다. 이렇게 구하는 거야. 알겠죠? 저런 유형이 나오면 이렇게 지금처럼 내가 한 것처럼 직각삼각형 하나를 만들어서 피타고라스 쓸 생각을 해야 된다고요. 됐죠?